네, 반갑습니다. 갬블러입니다. 오늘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갬블러가 안정권을 말하답니다. 아, 크게 별거는 아니고 혹시라도 여러분이 궁금해 하신 부분에 좀 해소가 될까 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안정권을 알게 된 건 아, 유튜브 상에서 아, 물론 아, 광화문 광장에서 오른쪽과 왼쪽 팔뚝에 사인펜으로 어, 문구를 적어서 나왔던 것과, 그리고 광화문에서 어, 소리소리 그리고 이십일 세기 의열단과 여러 보수, 아, 진보 유튜브 분들이 촬영했던 거를 접해서 아, 안정권이 누구라는 걸 알게 됐고, 그리고 어, 제가 누구지 하고 검색을 해서 찾아봤던 게 안정권을 처음에 알게 된 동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정권을 더 알기 이전에 어, 변희재라는 어, 사람은 여러분 잘 아시죠? 어, 그래도 보수 논객이고 보수 쪽에서 물론 출발은 진보적인 학생운동에서 시작, 시작은 했지만 뭐 어쨌든 어, 변희재는 자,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아, 근데 변희재를 알기 이전에 아, 강수산이라는 어, 유튜브를 알게 됐고, 강수산이라는 이 유튜버가 아, 변희재를 아, 따라다니면서 집중 취재를 하는 어, 내용이 있어서 주로 어, 강수산 티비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아, 태블릿 피씨 에, 때부터 어, 가짜 태블릿 피씨와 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에 대한 가짜 태블릿 피씨, 그리고 그거를 밝히기 위해서 어, 주로 활동을 많이 했었고, 거기에 가장 가깝게 붙어서 촬영했던 사람이 강수산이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강수산 티비를 보면 오늘 어떻게 촬영을 했고 꼭 집에 가서 어, 나름 방송을 하는 거를 가끔 보면서 어, 주시를 해왔고요. 그리고 나서 어, 변희재 대표가 아, 안정권과의 에, 싸움이 일어났죠. 서로 간에 에, 그 전부터 의혹으로 제기됐던 학력 위조, 그리고 사기죄, 뭐 기타 등등을 아, 고소 고발하게 되고 어, 법정으로까지 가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어, 변희재는, 변희재와 강수산 티비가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서로 어, 그리고 변희재가 아, 강수산을 더 이상 촬영하지 마라, 근접 촬영하지 마라와 아, 더 이상 하지 말라는 걸로 해서 나간 것 같습니다. 김정민이라는 그 사람, 박사라는 사람도 있죠. 몽골에서 어, 박사학위를 따왔다고 뭐 진위를 어, 서로 간의 싸움도 했던 걸로 어, 기억이 됩니다.
아, 그리고 강수산은 아, 안정권을 어, 집중 취재를 하게 되고, 그래서 또 어, 안정권에 대해서 가깝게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아, 오늘의 사태에 대해서 마지막에는 지금 결국에는 안정권이가 아, 자살 소동이다, 뭐 자살이다, 뭐 마지막까지 가다가 어, 희동이가 발견을 해서 어, 병원으로 옮겼다. 근데 병원에서는 뭐 생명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하니 아, 시온지 아닌지는 시간이 좀 지나면 밝혀질 걸로 예상됩니다. 뭐 시오든 아니든 크게 상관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안정권이는 어, 처음에 어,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이 되고 나서 자기가 세월호, 어, 세월호라는 배에 아, 일본에서 사왔죠. 중고를 사와서 어, 재설계를 했다고 해서 거기에 연루돼서 자기가 깜빵까지 갔다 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아, 그건 아닌 걸로 봅니다. 뭐 설계했다고 해서 관여됐다고 해서 어, 깜빵까지 갔다는 거는 좀 웃긴 얘기지, 웃긴 얘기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어, 아스팔트에 나왔다고 해서 어, 정규재 티비나 어, 펜앤마이크, 흔히 얘기하는 보수 진영에 그래도 조금 알려진 어, 구구 방송에 나가면서 자기를 소개할 때 자기는 해양대학교를 나왔고 일 등 항해사도 했고, 아, 그 항해사 하면서 보통 배를 오래 타면 군 면제가 됩니다. 군까지 면제를 받고 또 그리고 아, 세월호를 어, 설계를 어, 다시 제작하는데 설계에 관여를 해서 깜빵까지 갔다고 소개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안정권은 아, 그 보수, 구구 보수들의 아, 힘을 실어서 어, 거리에 나가게 되고 가장 아, 강하게 특별하게 운동했던 게 아, 오일팔 유공자에 대한 아, 어, 그 유공자들에 대한 그 유공자들을 까라 해서 까까까로 유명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그 후로 어, 보수 진영에서 그래도 아스팔트에서 어, 개, 즉 개 쌍놈처럼 어, 투쟁하고 한다는 자기 존재를 알리게 되죠. 그 다음에 어, 광화문, 그리고 서초동, 그리고 그 위에 아스팔트 집회에서 어, 상진이와 같이 어, 연대를 하면서 자유연대라는 어, 단체를 만들고 거기에 투신하게 됩니다. 아, 쉽게 말해서 돈벌이, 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자였습니다. 오로지 어, 돈벌이에만 어, 충신을 했던 거죠. 어, 즉 말해서 자기가 무슨 보수를 얘기하고 자유를 얘기하고 어, 더 나아가서는 그 이상을 얘기할 수 있었겠습니까? 거리에 나갈 때만 해도 자기의 모든 목표는 오로지 돈이었습니다. 그 돈은 자기가 방송에도 얘기했다시피 가난을 이기기 위해서, 그리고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서 아, 그랬던 걸로 봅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는, 그 점에 대해서는 조금이나마 이해가 갑니다. 안정권은 아, 여러분도 잘 아시, 아시다시피 고등학교 어, 회사, 아, 해고, 아, 해, 어, 고등학교, 해양고등학교를 나온 고등학교 출신입니다. 고졸 출신이고, 그 고질, 고, 어, 고졸 출신이 해양고등학교를 나오면 아, 일반으로 말하면 배를 타게 되죠. 취업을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 정도 수준에 있던 아, 사람이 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그 정도의 수준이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학력이죠. 뭐 여러 가지 뭐 그거는 여러분이 어느 정도는 아실 거고, 어쨌든 아스팔트에서 나름 그래도 어 돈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어, 플레이보드라는 곳은 어, 네이버에서 가장 어, 슈퍼챗을 많이 받는 어, 어, 순번을 매일같이 업데이트해서 올려줍니다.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서 슈퍼챗을 가장 많이 받는 일, 이를 다루던 사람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어, 거기에 에, 덩달아 거짓말을 거짓말을 낳게 되고 어, 변명을 할 수 없게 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 법정에까지 들어선 이 시점에야 아, 아니다. 그리고 자기는 해양대를 졸업했다고 얘기했다가 해양대학교를 입학은 했으나 졸업은 못했다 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계속 거짓말에 거짓말을 난 것 같습니다. 나중에는 너무 커서 이거를 밝힐 수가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남에 대한 도덕성 그리고 학력에 대한 그 나머지 그 외에도 많이 깐 걸로 보입니다. 제가 이렇게 온거 없이 쫄쫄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오랫동안 그래도 어, 현장에서도 보고 어, 그리고 유튜브 여기저기에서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아, 와닿던 부분은 아, 안정권이 전라도 출신에 그리고 어, 배움을 가지지 못해. 보수는 어디 출신이냐? 어, 경상도 출신이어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리고 고학력자여야만이 됩니다. 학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 세계에서는 인정을 받습니다. 여러 가지, 어, 그리고 돈이 있어야 되죠. 이 삼박자가 이루어지지 못했던 안정권은 어, 어떻게 이 세계에 와서 아, 돈이 되겠다 해서 어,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했는데 아, 조금씩 후원이 들어오고 조금씩 돈이 쌓이는 걸 보고 아, 이거다, 여기에 올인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을 걸로 봅니다. 그건 아, 자기 약점인 전라도 출신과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리고 학력이 안 되고 그리고 돈이 없었기 때문에 주류가 될 수 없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스팔트로 나갔고, 아스팔트에서 그만큼 어, 자기 어, 돈을 챙기기 위해서 앵벌이를 하기 위해서는 최고의, 예, 그리고 최고였던 걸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래도 배우고 어, 학력이 있고 돈이 있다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사무실에서 어, 따로 유튜브를 촬영을 한다든가 따로 어, 스튜디오를 차려서 어, 그만큼 어, 하면 됩니다. 그렇지만 아, 학력도 없고 특히 가진 것이 없다면 아스팔트 카메라 하나 들고 휴대폰 하나 들고 어, 아스팔트에 나가면 됩니다. 아스팔트에 나가서 어, 촬영을 하고 활동을 하면 되죠. 그러면서 안정권은 모든 세 가지 박자가 안 맞았기 때문에 아스팔트에서 더 집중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 시골 출신의 가난하고 돈이 없는 사람이 나 해양대학생이네, 그리고 내가 세월호 어, 설계를 관여를 해서 깜빵까지 갔다 왔던 사람이고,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하는 박근혜가 탄핵을 당한 것을 보고 태극기를 들고 광화문에 나왔다. 그리고 나는 현장에서 어, 얼마든지 투쟁을 할 것이다 라고 어, 좋은 포장을 잘 한 거죠. 어찌됐든 어, 거기에 어, 많이 맞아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 보수 진보 진영의 유튜브나 진보 진영에 만약에 박근혜나 이명박 정권이었다면 상대적으로 저희가 더 빛을 많이 발했을 겁니다. 아, 빛이 더 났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문재인 정부의 반대편에 서 있는 극우 유튜브들이 왜 저렇게 많이 있고, 아, 돈을 많이 벌어가고 기타 등등 많은, 아, 그 되느냐면 상대성입니다. 상대성. 만약에 반대라면 아마 진보 진영이 더 훨씬 더 구독자와, 아, 후원금이 많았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짧게 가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는 어찌됐든 자기 캐릭터를 확실하게 만들었고, 지금도 극우 유튜버나 극우, 어, 아스팔트들은 일부는 아깝다, 안정권이 저렇게 그만둬서는 안 된다는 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 무조건 싫다, 쟤는 어, 여기에서 완전히 퇴출을 시켜야 된다 라고 얘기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저껜가요? 자기 방송에서 했던 말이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하나는 이해는 갑니다. 아, 너무 가난이, 가난에 시달리고 가난에, 가난을 이제 막 벗어나고 보니 그, 어, 가난을 벗어난 이 좋은 세상, 그리고 돈도 많이 벌리고 마음껏 쓰고 자기 말 한마디에, 어, 일부 자기 팬들이, 어, 막 무너져가고 하는 이, 아, 스타병에 걸린 것 같습니다. 보통, 어, 인기를 끌고 스타가 되고 난 다음에 모든 사람들은 결국에는, 어, 여러분도 많이 보셨다시피 자기 관리를 못해서 갑자기, 어, 무명에서 갑자기 스타가 된 다음에 스타가 됐을 때에 자기를 관리를 못해서, 어, 술과 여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약물에 손을 대고, 어, 파탄에, 에, 파탄으로, 어, 가는 것 같습니다. 여, 그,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학력 위조나 학력에 대해서는, 어, 수많은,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연예인들, 아, 여러분도 말을 하면 알 수 있는 연예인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여고 출신이나 고졸 출신밖에 안 됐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유명한 대학이 아닌 일반 대학, 그리고 알, 알지도 못하는, 어, 미국의 어느 대학을 나오는, 어, 그런 경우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마 그 중에, 에, 안정권이도 하나라고 봅니다. 어찌됐든 광화문 광장에 와서, 아, 진보 집회와 보수 집회 중간에서 최전방에서 얼굴 비치고, 어, 소위 말해서 개지랄, 그리고 오바, 더더욱 오바해서 방송을 하고 또 유튜브에 내보내고, 어, 그랬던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이번 사건에서는, 어, 여러분이 잘 아셔야 됩니다. 아, 가세연이, 어, 사일오 부정선거를 알, 어, 알리기 위한 거고 또 파헤치기 위해서 후원금을 받았던 게 육십억에 대한 사기죄와 그리고 아, 기타 등등으로 안정권이가 가세연을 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 변희재와 안정권, 그리고 변희재가 깜빵에 있을 때 안정권이 두세 번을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 친구 괜찮네 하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다가 알고 보니까 사기꾼이다, 돈밖에 모르는 놈이고 어, 보수 진영에서는 없어져야 될 놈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여러 가지 뭐, 어, 사연이 있습니다만은 길어질까봐 얘기 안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변희재가 안정권을 향해서 어, 학력 위조와 사기죄, 어, 기타 등등을 해서 어, 고소 고발을 한 거에 대해서 아, 재판이 이루어지고 그게 사실로 밝혀질 게 뻔하기 때문에 미리 밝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도 잘 아시, 아시다시피 한 달에 아, 수억을 벌었던 안정권입니다. 어, 갑자기 어, 길바닥에서 하루 세끼를 걱정하던 사람이 어, 거의 팔 개월, 육 개월 만에 돈을 벌게 되고 그 이상을 벌게 되다 보니까 아, 자제를 못하고 무너진 것 같습니다. 아, 유명한 그 연예인 중에 아, 아이돌 그룹의 어떤 분이 인터뷰를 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기도 어, 연습생활을 아, 칠, 팔 년을 해서 데뷔를 해서 어, 곡을 내고 알려지게 되고 세계적인 스타가 됐다. 근데 돈이 들어와서 좋은 옷, 좋은 차, 그리고 좋은 집을 구입을 했다. 샀다. 그리고 난 다음에 돈이 어느 정도 개념이 없어지는 시기가 온다. 워낙 많은 돈을 벌다 보니까 돈을 써도 써도 돈이 줄지 않는 그 시절이 온 다음에 아, 느꼈던 게 뭐냐. 아, 쾌락으로 빠진다. 그게 약물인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하는 아, 뭐 우유 주사도 될 수도 있고요. 그 외에 많은 아, 약에 그리고 그런 쾌락에 어, 빠져든다고들 합니다. 술과 여자는 기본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안정권도 그런 쪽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아, 추리닝 바지 하나에 칠십만 원 이상의 뭐, 어, 흔히 아는, 그리고 고급 외제차, 그리고 어, 모든 뭐 음식이나 그리고 무슨 생활하는 데 대해서 아, 없다가 갑자기 있다 보니까 막 쓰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안정권을 제가 아, 말하다 해서는 아, 어찌됐든 그런 과정이 있었다는 것만은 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본처와 자식이 있고, 그리고 어, 방송에서 내용에서 스물두세 살짜리의 어떤 여성을 알게 되고, 그 여성과 아, 바람을 피게 되고, 바람을 피게 된 순간 아, 그 여성의 집안에 뭐 내력이 있다고는 하지만 아, 거기까지는 얘기 안 했고 그 상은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그 여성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많은 게 느껴지고 어, 괴로워했다고 하지만 사실은 어, 자기가 더해서 문제가 발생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가깝게 지낸 모 여 유튜브가 또 방송을 따로 한 거의 부분에서는 어, 사기꾼이다. 그리고 안정권은 어, 자기와 같이 어, 방송을 하는 유튜버인데 어, 자기하고도 불륜을 저질렀다고까지도 어, 밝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정권은 어, 우리가 시대에 난 어, 어떻게 보면 사기꾼의 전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 완, 안정권을 보고 어, 한때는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아, 보통 유튜브들 너 유튜브 하려면 아, 보수 유튜브를 해라. 돈이 된다더라. 그리고 거기서 무조건 화면 키자마자 문재인 대통령 엑스엑스 새끼 얘기하고 방송하면 돈 된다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파다했습니다. 그의 선봉주자는 안정권입니다. 안정권이가 아, 방송에서 욕짓거리하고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빨갱이 외치고 까까를 외치고 저렇게 잘 되는 모습, 돈을 많이 모습을 보고 젊은 학생들이 유튜브에 들어와서 일단 방송을 키면 무조건 아, 욕부터 하고 시작하라는 이 개기한 방송에 아, 유튜브 방송을 하고자 하는 아, 돈을 벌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아, 그리고 아, 중요한 거는 안정권이는 학력 위조와 그게 아, 변희재라는 사람이 고소고발해서 재판 과정에서 밝혀질 게 뻔하기 때문에 미리 미리 아, 밝힌 걸로 보이고요. 가정사에서도 어, 어떤 구독자와 아, 친밀한 관계를 맺다가 어떤 이유에선지는 모르지만 그 여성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또 하나 현장에서 가까운 사이에 있는 어, 모 유튜브와 부적절한 관계도 맺었다고 그 유튜브 분이 말씀하셨으니까 그건 팩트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당연히 자기 부인과 자기 자식 그리고 자기 가족은 등한시하게 되겠죠. 그리고 자기 어, 마누라에게 손씨금까지 했다고 자기 입으로 자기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도 팩트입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가정에 자기 부인과 자식 그리고 부인과의 사이가 안 좋고 바깥에서 떠돌다 보면 어, 젊은 그리고 활기가 있는 남자가 어, 당연히 또 같은 다른 여성의 눈길이 가는 걸로 당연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부인과 어, 갈등, 그리고 그 여성과 어, 또 다른 여성 어, 따로의 어, 그 유튜브 그 여성과의 어, 같이 어, 화해를 시키니 어쩌니 말은 많았지만 사실은 어, 둘이 불륜을 저지르고 불륜에 휩싸였기 때문에 아마 가정은 이미 끝난 걸로 저는 판단이 되고, 자기가 선취금까지 할 정도로 이미 가정은 파괴되어 있는 상태에서 같은 여성 그리고 살았던 같은 여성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고 또 같이 활동한 유튜브까지도 또 불륜을 저지는 그런 상황까지 온 것 같습니다. 어, 이미 안정권은 끝났다. 앞으로 없을 것이다. 그리고 어, 오늘 어, 극단적인 선택을 하려다가 어, 같이 활동을 하던 뭐 유튜버가 발견을 해서 인천에 무슨 병원으로 갔는데 생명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쇼인지 아닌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아, 거의 어, 쇼일 수도 있겠지요. 그동안에 지켜보는 사람들이 걔가 어떤 어, 애인지 대충은 알기 때문에. 그리고 주위에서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그의 생활, 아, 카메라 앞에서와 어, 시위 현장, 그리고 서초동이나 뭐 나름 블랙 시위라고 하는데 그런 시위 현장에서 봤던 안정권과 방송이 안 한 그 다음에 지저분한 그 세계를 아는 사람들이 폭로를 하게 되고 반기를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상은. 그래서 오늘과 같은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보통은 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어, 화면을 많이 받고 어떤 연예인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결국에는 어, 화면 앞에서는 예의 바르고 착한 사람으로 비춰지지만 그 뒤에서는 정말 말도 못할, 그리고 입에 담지도 못할 행동들이나 어, 그 이상을 하는 경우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거를 가장 측근이나 소위 말해서 연예인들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매니저가 보통 운전을 많이 하기 때문에 매니저나 아, 대기업 총수들 같은 경우에는 운전기사, 아, 기타 등등인 대부분이 아, 제보를 하게 되고 어, 대부분이 그거를 언론에 밝히는 그런 상황까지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요점을 하자면 안정권이는 아, 몇 년 전, 아, 일 년 전만 해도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자기가 약점으로 생각하는 학력과 그리고 어, 돈, 아, 학력, 지역, 아 그렇습니다. 다시 지역과 학력 그리고 돈이 없는 상황에서 아, 출발을 했기 때문에 학력도 속이고 그리고 어, 지역은 속일 수 없었지만 학력과 학력을 속임으로 인해서 어, 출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 쭉 제가 아는 안정권에 대해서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든 아, 저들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건 것 같습니다. 아, 우리도 명심해야 되지만 안정권이 보수든 진보든 자기 철학 그리고 최소한의 아, 보수에서 말하는 그 자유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민주에서 얘기하는 최소한의 평등과 어, 민주주의, 민주주의는 민주는 아, 보수에게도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진보에서는 민주와 평등 그리고 인권, 그리고 아, 보수가 보수를 얘기할 수 있는, 그리고 진보가 진보를 얘기할 수 있는, 아, 소위 말해서 휴대폰 카메라 하나만 들고 현장에 나가서 막 촬영하고 욕하고 아니면 그 이상의 아, 자극적인 모습, 쇼를 하는 게 전부가 아니다. 투쟁에 대한 그거는 맞습니다. 아, 그렇게 해야 되고 현장에서 어, 보수 진영에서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 안정권이는 현장에 가서 어, 저렇게 하는, 저렇게 강력하게 하는 사람은 드물기 때문에 아, 아까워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아직도 안정권을 이용해 먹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안정권이가 아직도 아깝게 생각하고 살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겠죠. 자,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번 안정권이 사태를 보면서 어, 자기 철학, 그리고 진보든 보수든 자기 철학을 가지고 어, 자기가 주장하는 바, 그리고 말을 하고 싶은 거, 그리고 뭘 전달해주고 싶은 거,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대한, 대한 것까지가 없다면 결국 안정권, 안정권이처럼 어, 우리 진보나 보수도 마찬가지겠지만 어, 저렇게 어느 날 갑자기 나와서 갑자기 돈을 벌게 되고 그 돈 번 걸로 어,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아, 진보의 아이콘인 것처럼 저렇게 행동을 하면 결국 무너진다. 그래서 결론은 자기 철학 그리고 자기가 주장하는 보수든 진보든 얘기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매일같이 어, 이슈나 뉴스, 시사, 기타 등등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가지고 방송을 하지 않으면 그 방송은 영원할 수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어찌됐든 어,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